8절 제가 봉독드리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실학선에는 작년 우리 지역 복음화 우리 여기 이 자리에서 올 때에 저한테 그냥 우리 김성전 목사님이 차로 그냥 전도할 수 있느냐 그래서 아, 전도하는 거 좋죠. <laughs> 그래서 참석했다가 실학선에 왔고요. 평상시에는 제가 좀 직장 때문에 마음에 좀 원은 있어도 좀 그래서 잘 못하고 있지만 늘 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은 가지고 있습니다.
활동을 박은주 목사님하고 하다가 서울 동남권역으로 이사를 가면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내일 아침에는 가능합니까?
3기 천안 지프 강성경입니다. 목사님께서 저를 이제 대전 권역 팀장으로 이렇게 해놓으셨는데,
저도 32기 서은정 집사입니다. 실학선에 들어온 이유는 잘 알지 못하고 들어왔는데 들어와서 전도를 한 번, 두 번 나아가다 보니 저에게 기쁨이 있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저는 서울 광진구에 사는 김영숙 목사입니다. 예, 저 전도가 우리가 해야 되잖아요. 그리고 생명을 구원하는 게 너무 좋아서 시작해가지고 22년도에는 저 광진구를 한 번씩은 다 돌았어요.
You've parted the veil. Invite me to come closer. I'm boldly drawing nearer. Before your throne of grace, I've stepped across the thresholds into the holiest of holies. Your beauty now surrounds me, immersed within your glory. And all that I can say, all that I can do, surrender all I am.